안녕하세요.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광진구 구의동 아시죠? 거기에 이편한 세상 광진 그랜드 아파트가 나왔는데 좀 저층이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는 국민평수예요. 서른두 평짜리가 나왔는데 세 가족, 네 가족 살기 딱 좋은 아파트죠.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구의동 쪽에 아파트 찾으시는 분 이 물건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콕콕. 네, 구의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인데요. 아파트 깨끗하죠. 쭉쭉 잘 올라갔습니다. 여기 제일 높은 층이 지금 삼십오 층까지 있고요. 뭐 삼십오 층까지 있는 것도 있고 이십 층, 뭐 십몇 층까지 있는 여러 개의 동이 있는 아파트입니다. 총 아파트가 십일 개 동이 있습니다. 열한 개 동. 바로 요 위치고요. 네, 여기가 이제 어린이대공원 아시죠? 요 수영장 있고 이런 거 보이시죠? 바로 여기가 출입구고요. 오늘 물건지가 있는 곳입니다. 요게 물건지 현관 출입문. 약간 그 되게 좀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지어놨다 그런 느낌이네요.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오일이일육 번이고요. 어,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. 임차권 등기 해놓은 상태고요. 자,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대지권은 십이 점 구팔칠, 그러니까 열세 평 정도 되겠죠. 네, 나한테 주어진 대지권 면적이. 건물 면적은 전용으로 이십오 점 칠 평, 예, 삼십이 평 분양평수, 어, 아파트입니다. 자, 감정가는 최초 십육억 사천오백이었는데요. 지금 이십 퍼센트 저감돼서 십삼억 천육백으로, 어, 입찰이 이 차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단지 정보를 보면 총 십일 개 동이 있어요. 뭐 삼십오 층이 제일 높고 그다음에 뭐 이십 몇 층, 십 몇 층 뭐 이렇게 있거든요. 제일 낮은 층은 십이 층까지도 있어요. 근데 총 칠백삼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예, 삼십오 층과 십칠, 십이 층이 제일 낮고 그렇게 높은 층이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 날 사용 승인이 됐으니까 아까 아파트 보셨지만 깨끗하잖아요. 그죠? 깨끗하고, 어, 깔끔하다 이런 느낌 받았는데, 어, 새 집이죠. 예, 이천이십일 년이면. 바로 요 동에 있습니다. 이게 총 열한 개 동이라 요거거든요. 이거 한 이렇게 요, 여기 쭉 이게 전부, 어, 이편한 세상 아파트인 거 이게. 그래서 열한 개 동 중에서 어, 하나가 나왔고 뭐 십몇 층인데 가구수가 작으니까 사실 세대 수는 동에 비해서 작은 편이에요. 칠백삼십 세대면 그쵸? 쭉 돼 있는 데서 바로 요 집이거든요. 어, 향은 남서향이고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. 내부를 보면 방이 세 개, 뭐 기본적인 거죠. 네. 그리고 현관, 욕실이 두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주방 있고 거실 있고 그러는데 거실의 향이 요게 창문이잖아요. 요게 창문, 그쵸? 거실의 향이 요렇게 남쪽에 가까운 서향입니다. 서남남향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남남서향. 그래서 뭐 기본적인 거예요. 요게 만약에 발코니까지 이렇게 확장을 했다면 방이 좀 더 작은 방들이 클 거고, 그러지 않다면은 뭐 조금 작겠고. 그래서 어 우리가 서른두 평에 딱 들어가면 그 느끼는 아파트 분위기 있잖아요. 어 작은 방 두 개, 큰 방 하나, 거실 하나, 딱 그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위치를 보면 여기에 아파트가 있고 바로 옆에 요, 요게 아파트의 끝이잖아요. 요게 바로 구의초등학교, 중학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 여기가 어린이대공원역이고 이게 어린이대공원이죠. 이게 전부 다 뭐 어린이 회관도 있고 뭐 수영장도 있고 다 있잖아요. 예. 뭐 잔디 축구장 이게 요, 여기에 이제 그렇게 되고 식물원, 어 건국사대 부속중학교, 동국사대 부속 여중학교가 여기 다 있어요. 괜찮은 학교들이 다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또 하나 여기 건국대 있죠. 그렇죠? 전철역은 그렇게 가깝지가 않습니다. 전철역은 여기 이제 어린이대공원역이 제일 가깝죠. 어린이대공원역 칠 호, 칠 호선이니까 여기가 이제 십이 분이고 다른 데 뭐 건대입구역이나 구의역 이런 데는 한 삼십 분, 뭐 이십 분 이 정도 걸리니까 여기는 이제 버스를 한 코스 이용해서 연결 노선을 잡아야 되겠죠. 이제 이 호선을 이용할 분이라면 그렇게 해야 되고, 뭐 요 칠 호선, 여기 요 칠 호선은 그냥 있으니까 바로 타시면 되고. 여기, 어, 이게 도대체 그럼 지금 얼마 정도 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이 중 열한 개 동 중에서 여기 있는 아파트거든요. 어, 최초 감정가가 십육억이었고 최저 입찰가가 십삼억 천이에요. 이십 퍼센트 저감돼서. 자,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새 집이다 보시면 되고, 공급 삼십이 평에 전용이 이십오 평인데, 어, 이천이십이 년부터 좀 보겠어요. 이천이십이 년에 거래가 한 건 있었고요. 이십 층이 십사억에 됐습니다. 이때만 해도 뭐 십사억 이렇게 된 거죠. 그리고, 어, 유월 이천이십사 년이죠. 유월에 십칠억 이천오백, 십칠억 이천오백 뭐 이렇게 십구 층, 십삼 층이 이렇게 됐네요. 그리고 팔월에, 팔월에는 일 층, 일 층이면 아주 저층이겠죠. 일 층이 십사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. 요건 실거래가 신고한 금액이라서 뭐 속이거나 뭐 높낮이를 이렇게 피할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사 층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작년 연말에 됐는데 요게 십오억 육천에 거래가 됐습니다. 사 층. 그럼 저층 값도 조금 올라갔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죠? 일 층, 사 층인데도 뭐 십사억, 십오억에 거래가 됐으면 좀 올라갔구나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, 고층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칠월에 거래됐던 십칠억대인가 이것도 한 번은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, 이제 주변에 나와 있는 물건 한번 볼게요. 자, 주변에 나와 있는 게, 어, 저층이에요. 총 제일 높은 층 이십일 층 건물 중에 저층인데 십육억 오천에 현재 나와 있고요. 남향이고, 그리고, 어, 요거는 똑같은 물건인 것 같아요. 십육억 오천.
중개소만, 부동산 중개소만 다르고 한 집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하나 물건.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이십일 층 중에 중층이 십칠억 팔천에 나와 있는데요. 어, 요건 또 고층이 십칠억 팔천에 나와 있다. 그런데 같은 동인 거 봐서는 전부 백삼 동, 그 같은 동만 나와 있거든요. 이 동을 비교해 봤을 때 요것도 한 집인 것 같아요. 음, 어, 어, 뭐 이십일 층 중에서 한 십 층, 뭐 십일 층이라다 그러면 고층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중간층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. 어쨌든 십칠억 팔천짜리 하나와 어, 여기는 이제 중층 이상이다라고 보시고, 그 다음에 저층은 십육억 오천, 십육억 오천 저층, 십칠억 팔천, 어, 중간층 이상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대략 금액, 그런 금액이 한 십육억에서 십칠억 오천 이렇게 되겠네요. 십칠억 팔천 이렇게 되니까 이, 이 금액에서 조금 이제 빼준다고 해도 어, 최저가는 한 십육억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나와 있는 물건이 최고가는 한 십칠억 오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임차인 현황 보면 임차인 있어 홍땡땡에서 있습니다. 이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날 전입을 해서 왔는데 현재 팔억 사천의 보증금, 전세 보증금 있고요. 어, 순위 배당에 들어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배당 신고까지 다 했어요. 하고 확정일자도 받고 배당 신고까지 했습니다. 그래서 배당 요구 종기일 전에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, 권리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미배당 보증금 인수인, 매수인 인수 이랬는데 미배당 보증금은 없을 것 같고요. 다 법원에서 받아가실 거예요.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분이 배당 요구 종기도 했지만 임차권 등기자예요. 그래서 임차권 등기자는 어, 다른 채무에 비해서 우선해서 그 배당 요구 신고하지 않으면 다 주거든요. 그래서 그 만약에 뭐 팔억 사천 이하로 경매가 됐다. 그러면 다 못 주겠죠. 그러면 이제 무잉여도 날 거고, 이, 이분이 강제 경매를, 경매를 넣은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경매를 넣었을 경우에 얘기예요. 만약에 이분이 돈을 못 받아서 경매를 넣었다 그러면은 이분은 그냥 그 받은 만큼만 받아가야 되겠지만 이거 이 집은 팔억 사천에 될 리가 없겠죠. 음, 그래서 경매는 이 사람이 안 넣고 아마 다른 데서 넣었어요. 그런데 어, 이 팔억 사천 이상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도 다 받아가고 그 저 경매를 넣은 어, 근저당권자도 받아가고 이렇게 할 겁니다. 뭐 미납관리비는 없음 이런데 이거는 꼭 확인해 보시라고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려요. 채권액 합계를 보면 이십이억. 총 등기부에 지금 채권액이 되는 게 이십이억이 돼 있는데 어, 이분이 소유권 이전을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날 했다는 소리는 뭐냐면 아까 그 세입자 임차인 볼까요? 아까 그 임차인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날부터 주거용을, 주거로 사용을 했는데 전입을 팔월 십육일 날 했잖아요. 그죠? 확정일자를 팔월 십팔일 날 받았고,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팔월 십육일 전입, 팔월 십팔일 확정 받았는데 그 다음에 이분이 매매를 한 게 구월 팔일이에요.
어, 십육 일 십팔 일이니까 그 한 이십 일 뒤에 어, 소유권 이전 하신 거죠. 김땡땡 이, 어, 소유자분이. 그래서 그때 뭐 거래가격이 십억 천이다 뭐 이렇게 써 있어요. 음, 십억 천에 거래를 했다라고 써 있는데, 자, 그 다음에 어, 한 달 정도 후에 이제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렸습니다. 근저당권 설정이 돼 있어요. 삼억 육천. 요게 말소 기준 등기가 되기는 하나, 이런 임차인이 그 주택임차권 등기까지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배당 신고까지 다 하고 이런 사람이라면은 이 말소 기준 동-, 등기가 돼 있는 근저당권 설정보다 우선해서 받아갑니다. 예, 우선해서 받아가기 가기 때문에, 아, 이분이 날짜가 만약에 팔월 이십구일 후순이었다 그러면 좀 문제가 좀 만약에 틀려져요. 근저당권이 시월인데 시월보다 뒤에 들어와서, 어, 임차권 등기를 했다. 그러면은 다 받아갈지 그거는 다시 또 계산을 해봐야 되지만, 이분은 먼저 들어왔고 뭐 전입 확정 다 했고 그다음에 임차권 등기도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법원에, 어, 배당 신고까지 다 했죠. 그래서 이분은 다 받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돈으로 근저당권 설정, 설정돼 있는 뭐뭐 대부업체 또 개인 또 십억 이거 빌려주신 분 일부 좀 받아가겠죠. 돈이 좀 남으면 받아가고 안 남으면 못 받아가요. 예. 그 뒤에는 그냥 전부 소멸입니다. 못 받아가도 어쩔 수 없는 거죠. 전입세대 확인 보면 홍땡땡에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전입이 됐잖아요. 그리고 구월 팔일 날 소유권 이전이 됐고 전입이 있는 세입자 있는 상태에서 물건을 산 거죠. 어, 그래서 이 물건을 소유권 취득을 했, 했어. 그래서 구월 달에 소유권 이전이 됐고, 그리고 시월 달에 바로 근저당권 설정해서, 어, 대출을 좀 쓴 거고요. 오늘 말씀드린 아파트는 지금 그 구의동 되게 살기 좋은 동네잖아요. 뭐 광진구 이쪽으로 조금 많이 뜨는 그런 상황인데 요즘 여기도 그냥, 어, 기본 평수, 국민 평수니까 살기 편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매매 사업자 낼 때도 요 평수까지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유념하게 드시고 내가 투자하시는 분들도 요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여기는 무슨 뭐 공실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. 내가 이제 임대업을 하거나 이러실 분, 매매업을 하거나 이러실 분들도 요 평수까지는 매매업에 해당이 되니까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거고, 그런데 다만 지금 현재 감정가가 십육억 사천이에요. 어, 이 금액이 잘못 나온 게 아니죠. 왜냐면은 지금 현재 거래 금액을 보면 뭐 십육억, 십칠억 요 사이로 왔다 갔다 한다라고 나와 있는 것도 그렇고 거래된 것도 대략 이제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제일 싼 게 저층이 십사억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현재 십삼억 천으로 어, 이십 퍼센트 저감돼서 십삼억 천에 이 차가 진행되기는 하나 십삼억 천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이 건물은 시, 삼, 어, 십팔 층 중에 삼 층에 있는 건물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저층이긴 하죠. 십팔 층 중에 삼 층이지만 아까 저층이 다 십사억대에 나갔잖아요. 그거 좀 생각해 보시고, 그리고 나가서 주변에 나와 있는 물건 있나 한번 보시고, 저희가 조사한 건 지금 두 개 있거든요. 그 백삼 동에 두 개 있는데 더 있는지 한번 보시고, 또 물건이 더 나왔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물건이 좀 많을 때는 이걸 조금 싸게 가져올 수도 있어. 근데 물건이 어, 많지 않을 때에는 때로는 이, 나 이 동네 이 집이 꼭 필요해. 우리의 전학도 해야 되고 빨리 가야 돼. 이러시는 분들은 사실은 실매매가에 거의 근접해서 쓰기도 해요. 예, 그래서 그거는 어, 잘 생각해 보시고 쓰셔야 되는 거고, 괜히 뭐 거의 물건 있는데 물건 있는 거 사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경매를 살 경우에는 조금 취등록세라도 내가 세이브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사는 거니까, 요거 물건 가서 살펴보시고 주변 가서 임장 한번 해보시면서 나와 있는 것도 보시고 동네 분위기도 보시고, 건물은 새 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면은 뭐 꽤 몇십 년 동안 더 살 수 있고요. 젊으신 분이 애기 데리고 들어간다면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뭐 또 괜찮은 대학교까지 옆에 있으니까 아주 공부시키기에는 어, 어, 오랫동안 살아도 괜찮은 동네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물건 잘 생각해 보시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